우리 조진웅 씨를 무대 중앙으로 또 모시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역시 왼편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영화 데드맨의 데드맨으로 자, 오른편도 한번 시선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냉철한 모습, 또 이 만재라는 인물을 어떻게 표현해낼지. 자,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조진웅 씨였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김희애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살짝 몸을 틀어 가벼운 손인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 고혹적이고 많은 이야기들을 또 나눠봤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정치 컨설턴트 심여사 우리 김희애 씨가 완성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 네. 아, 이 순백의 드레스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어울리실 수 있을까요? 고맙습니다. 김희애 씨였습니다. 네, 이어서 예, 개인 촬영 마지막이네요. 우리 이수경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십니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먼저 네, 시선 처리 부탁드리고요. 네, 억울하게 죽은 우리 아빠의 누명을 풀기 위해 열심히 이만재를 쫓게 되죠. 공희주로 변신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예, 가볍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정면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공희주로 변신할 우리 이수경 씨의 예, 연기 변신 기대해 주시고요. 잠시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배우 두 분 예, 모시겠습니다. 세 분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왼편부터 봐주시겠습니다. 네, 함께 시선을 맞춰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좋습니다. 가볍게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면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가벼운 손인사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도 네, 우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정면 아래쪽에 계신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사진 기자님들께 또 예, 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감독님까지 함께 모셔서 네, 또 파이팅 한번 외쳐봐야죠. 자, 영화 데드맨 파이팅! 네, 아, 아주 열심히 파이팅을 불어넣어 봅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자, 영화 데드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2월 7일에 뵙겠습니다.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영화 데드맨 화이팅! 설 연휴 극장가를 뜨겁게 달굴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 정면 아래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을 향해서도 영화 데드맨 화이팅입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함께해 주신 배우 세 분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슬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